minecraft에는 수많은 공포모드가 있습니다. 오늘은 그 수많은 공포모드 중 The Mimicer mod를 안 할 거야. 공포모드에 소환당했습니다. 그래도 이번엔 든든한 제 친구 레브와 도도사와 함께합니다. 역시 누가 개출보 아니랄까봐 땅굴부터 들어가주는 모습, 망년에 탈북 좀 해봤나 봅니다.
아!
야야야야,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
됐다.
됐다.
후. 아니.
후.
혹시 모르니까 여기에서 상황을 살피기 위해서.
역시 minecraft 프로게이머다운 모습, 이제 이대로 공실까지 들어가줍니다.
오, 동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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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굴. 들어가. 야, 임마!
뭐,
야, 이놈아!
이거?
아, 이놈아, 뭐해!
이럴 때만 컨트롤이 봐줘주는 모습, 평상시에도 봐줘주면 좋겠습니다. 이제 동굴 탐사를 제대로 시작해줍니다.
저기 뭐
와, 겁나 큰 동굴.
백차 다이아야 저거. <laughs> 살았냐?
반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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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피. 아이 도로야, 우리 이러지 말자. 안 그래도 무서운데.
이래서 사람은 믿어선 안 돼요. 아침이 되었습니다. 사악한 시민 조시민이 죽었습니다. 이게 아닌데? 지금 이 순간을 틈타 자원을 구할 수 있으면 구해보겠습니다.
어,
미안합니다.
뭐죠? 아니, 아저씨야.
어,
아니, 이러면 안 되는 거,
아니 뒤에서 개무서운 소리 들리면 어떡해.
아니, 이러면 안 되잖아. 반응 속도가 좋아도 이런 데 쓰이면 안 되잖아.
리듬게이머 인생 허투루 쓰고 있습니다. 밤이 되고 있습니다. 미미코에게 찢겨 죽기 전에 빨리 기지로 돌아가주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시민이가 아닌데?
이거 갔다 쟤.
또 갔다.
방금 뭐야? 방금 시민이가 아니라 뭔 이상한 스킨이 쫓아왔는데?
크게 그거지.
잠깐만, 시민아, 너 지금 내 근처에 있니?
응.
방금 뭐였지? 방금 너 이 스킨이 아니었는데?
아, 뭔 소리야.
반가?
아니야, 아니, 아니, 방금 진짜, 어?
어머, 누구세요, 당신?
망했다. 밤 돼가는데 기지가 어딘지 모르겠다.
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이야, 방금 너네가 너 화면을 봤어야 했어.
뭐야?
상황이 점점 개판으로 치닫고 있군요. 그래도 어찌저찌해서 기지로 돌아왔습니다.
헷갈리다, 너 좀, 시민아.
아니 이렇게 막으니까 <laughs> 집이 어딘지 모르지.
이제 문도 달아주고 식량도 구워줍니다. 그리고 농사까지 시작해주면 드디어 좀 사람 사는 기지가 되었습니다.
야, 너 농부잖아.
어. 나,
농사법에 관한 거 없냐? 농사 이렇게 지어야 어떤 식으로 지어야 잘 지어진다 이런 거 없어?
마크 농사는 근데 뭐 할 게 있냐? 근데 나는 거기서 반려동물 과잖니?
계단식 농법이라던가.
반려동물과에게 농사를 시키는 뻔뻔함. 미미코도 한 수 접겠네요.
야, 나 괭이 좀.
아휴, 갱이? 왜? 갱이가 필요해?
나도 왜 농사 하나 짓고 있어. <laughs>
그걸 네가 왜 지어?
아깐 나보고 지으라며.
그걸 네가 왜 지어?
저도 저 일반고 양반 뻔뻔한 것 좀 봐요. 이래서 일반고 쌤님들은 안 돼요. 농구에서 뼈 빠지게 일해봐야 힘든 것 좀 아는데 말이죠.
스타듀밸리를 여기서 해라라고 해. 알았지?
알겠어.
나중에 소 몇 마리 갖다 둘 테니까 스타듀밸리 하라 그래.
근데 이거 미미코가 안 나오는 거는 내가 미미코 나오려고 할 때마다 게임 꺼서 그런 건가?